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중앙지방법원의 33부 이진관 부장판사 이자를 그 직권남용으로 이제 그 처벌해야 된다. 국민의힘도 판사 탄핵까지 고민해 볼 정도로 심각한 그 불공정한 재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진관 이자가요. 이자가 그 크게 저는 두 가지 잘못을 하고 있는 게, 하나는 이제 그 이재명의 재판을 아무런 게 근거도 없이 중단시켰다. 얼마나 이게 비겁한 놈입니까? 이재명의 그 대장동 재판, 원래는 이제 그 김동현 부장판사가 하는 건데 후임자로 와서 정치상에만 그 재판하고요. 이재명이는 재판을 중단시킨 아주 이게 부끄러운 권력에 완전히 개가 돼버린 권력의 눈치만 보는 이런 데 부끄러운 처신하고 있습니다. 왜 이재명 재판을 아무런 게 근거도 없이 대장동 재판을 중지하느냐. 이게 첫째 이자의 잘못이고요. 이진관. 그 다음에 두 번째 잘못이 어제요. 어제 이자가 지금 제가 재명인의 마을에 들어갔더니 이진관을 차기 그 대법관으로 추천해야 된다. 지금 재명인의 마을에서 가장 욕을 얻어먹는 판사가 지귀연 판사고요. 그 다음에 이진관 판사는 차기의 대법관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그 이재명 재명인의 마을에서 떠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경향신문이나 좌파신문에서도 계속 지귀연 판사하고 이진관 비교해가지고 지귀연은 그 문제가 많다. 근데 이진관 봐라, 원칙대로 얼마나 강단 있게 진행하느냐. 이런데 말도 안 되는 좌파 언론들의 완전히 뭐 찬양을 받고 있는 이자가 이제 이진관인데요. 이자가 어제 그 김용현 변호인에 대해서 이제 그 황당한 이유로 감치 명령 변호사를요 구속시켜버리는 15일간이나. 근데 특정이 안 되니까 인적 상황이 교도소에서 우리가 구속을 못하겠다 이래가 풀려나는 진짜 우리 법조계 역사상 전무후무한 이런 데 그 부끄러운 일이 어제 벌어졌던 거예요. 이진관. 이자가 이제 그 누구 재판하고 있느냐? 한덕수 총리 그 재판을 하고 있거든요. 한덕수 총리. 근데 그 증인으로 어제 그 윤석열 대통령도 나오고요. 그건 나중에 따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그 김용현 장관이 증인으로 이제 그 출석을 하는 거예요. 김용현 장관이 피고인이 아니고 증인으로 거기에 출석을 하는데, 문제는요. 문제는 이제 그 김용현 장관의 그 변호인들이 잘 싸우고 있거든요. 김용현 장관의 그 변호인 중에 이하상 변호사, 이하상, 그 다음에 권우현 변호사 아주 잘 싸우고 있습니다. 권우현, 이하상. 이분들이요, 방청객으로 이제 그 들어온 거예요. 자, 처음부터 그 방청권이 없으면 입장을 안 시켜줘야 되잖아. 맞잖아요. 판사 이진관 이놈이 계속 방청권이 없으면 나가야 된다는데, 그럼 이게 처음부터 법정에 경위가 있잖아. 경위가. 그럼 처음부터 이게 그 방청권이 없으니까 입장을 안 시켜야지. 근데 입장을 시켰단 말이야. 입장을 시킨 거예요. 그부터가 이게 뭐가 안 맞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 입장을 했는데, 문제는 이제 김용현 장관이 이제 증인을 하는데, 거기에 그 신뢰 동석인 이런 이제 제도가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 뭐 예를 들어 이게 성폭력의 장애인이 피해자다. 장애인이 성폭력의 피해자다. 근데 증인 나와야 되는데 장애인이 뭐 혼자 증언하기 힘들잖아요. 이럴 때는 이게 부모님이 옆에 앉아서 증언을 도와주거나 또 이게 그 변호사가 옆에 앉아서 도와줄 수가 있는데, 원래는 이제 그 피해자가 증인 놓을 때 좀 이게 그 혼자서는 증언하기가 좀 곤란한 이런 경우에 그 신뢰할 수 있는 증인이 이걸 동석하는 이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김용현 장관이 증인 나왔는데 그 변호사가 이제 그 발언 할 말이 있다. 우리가 신뢰 동석 좀 하면 안 되느냐. 할 말이 있다. 이랬거든요. 그러면 이게 그 판사가 아니 뭐 그런 제도상 김용현 장관이 피해자가 아니고 충분히 혼자 증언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이게 불허합니다. 설명해주고요. 설명해주고 근데 이게 불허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요, 말을 들어보지도 않고 이 이진관이가 그 장면이 다 나오거든요. 인터넷 중계되니까 제가 유튜브 다 봤어요. 직접 확인했는데 제대로 이게 변호사 말도 들어보지도 않고요. 그냥 이게 무조건 경고부터 하는 거예요. 경고. 그냥 퇴장해라. 말도 하기 전에 한 말씀만 드리겠다 했더니 변호사가 퇴장해라. 또 이게 퇴장하라고 한 말 하려니까 바로 그냥 이게 감치합니다. 잃어버린 거예요. 이거야말로 이게 그 완전히 뭐 개딸들 정권의 눈치를 본 말도 안 되는 게 그 일방적인 재판 진행입니다. 판사도요. 판사도 이게 적법 절차라는 게 있잖아. 그러면 이게 설명해주고 서로 이게 들어보고 잠깐 그러게 서로 이게 대화로 풀어야지. 할 말이 있다는데 말도 못하게 하고 바로 이게 퇴장 명령하고 바로 한마디 한다 해서 바로 그냥 감시한다. 이렇게 결정을 한 거예요. 이거야말로 명백하게 그 재판권을 남용한 직권 남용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거 범죄라고 봐요. 직권 남용이다.
왜 이진관이가 이런 식으로 편파적인 진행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이상민 장관이 이상민 장관 행안부 장관 있잖아요. 한 번 안 넣었다고 최대한 과태료 500만 원 때려버리고 나왔는데 본인도 이게 피고이니까 선서 안 했다고 또 이게 최고액으로 50만 원 과태료 때리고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아주 고압적이고요. 특히 장관들이 정의 놓아가지고 그냥 답변을 안 할 수 있잖아요. 뭐 추경호 원내대표 정의 나왔는데 아니 근데 왜 답 안 하는 건 자유잖아. 자기도 관련된 사건이니까. 근데 막 윽박지르고 왜 진술 안 하냐 이런 식으로 이게 정인들 모욕 주고요. 다른 장관들도 이런 식으로 아주 이게 편파적으로 재판을 진행하는 심각한 이게 그 불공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감치를 명했는데, 근데 원래는 감치 절차가 뭐냐면요. 판사가 이제 감치 명령, 감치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다시 따로 또 이게 그 감치 재판을 따로 열어가지고 뭐 감치 5일이다, 10일이다, 최대한 이게 20일 미만, 20일 미만 감치할 수가 있거든요. 따로 이게 그 감치한다 결정하고 따로 이제 그 감치 재판을 열어야 돼요. 또 저녁에 이 재판 끝나고 대기식이 났다가 다시 이게 감치 재판 열어서 최종적으로 이게 감치 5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자가요, 감치 재판을 나중에 저녁에 하는데, 근데 진짜 황당하게 뭐 아무 변호사가 난동 부린 것도 아니고 잘못도 없는데 감치 15일을 거의 뭐 최대한 기간 변호사 2명을요 15일 동안 가다놔 이게 말도 안 되는 짓입니다. 요즘 이게 그 이틀 3일 다 하고요. 어떻게 감치 15일을, 감치가 최장 20일인데 이것도 안 되면 이게 뭐 고발하겠다. 자기가 판사가 법정 모욕죄로, 형법의 법정 모욕죄로 고발까지 하겠다고 또 이게 급박을 하고요. 이렇게 진행하는 놈은 처음 봅니다. 저 재판 처음 봐요. 저도 이게 변호사 오래 했지만 처음 봅니다. 근데 역시 김용현 장관 변호인들이 대단합니다. 아주 이게 잘 싸워요. 판사가요. 판사가 이제 감치 재판하면서 김용현 장관 변호인한테 인적사항 물어볼 거 아니에요. 뭐 주민등록번호는 뭐냐, 본적지는 어디냐, 주소는 어디냐, 이런 식으로 물어봐야 특정이 되잖아. 모르니까 판사가. 그러니까 묵비권 행사한 거야. 묵비권을. 말해줄 이유가 없지. 인적사항을. 내가 이게 뭐 주민등록번호나 주소나 본적지 말해줄 하등의 이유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누군지 특정을 못 하는 거야. 왜 동명이인도 많으니까. 뭐 그냥 이하상 변호사인 줄 알지만 그러게 인적사항을 특정해줘야 되잖아요. 인적사항을. 근데 그 특정이 안 되는 거야. 우리 동명이인 판사 중에도 김동연 판사가 몇 명 있어요? 연수원 30개, 연수원 30개의 김동연, 우리 그 악질적인 이재명 무죄중 김동연도 있고, 그건 고대 김동연, 고려대학 논, 또 서울대학 논 김동연도 있잖아. 전국 법관회의 부의장. 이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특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묵비권을 행사해버린 거야. 인적사항을.
그러니까 이게 특정이 안 되잖아. 그래서 뭐라고 특정했냐? 키가 작은 안경 쓴 뭐 누구 변호인. 와, 우리나라에 키가 작은 안경 쓴 변호인이 한두 명이냐? 한두 명이냐고. 저도 안경 썼는데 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게 교도소에서 이래가지고 이게 집행이 안 됩니다. 어떻게 가다 놨습니까? 이 사람이 그 사람인지 우리가 어떻게 특정합니까? 이래가 교도소에서 집행을 거부하니까 판사가 어쩔 수 없이 집행을 정지한 취소한 이런 이제 그 황당무계한 일이 벌어진, 우리 법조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제가 이제 그 재명인의 마을에 들어가 봤더니, 야, 이진관 이놈이 대법관 노리고 권력에 아부하는 게요. 일단 이게 이진관 이놈이 어떤 놈이냐. 저 몇 번 이야기했을 텐데 옛날에 대장동 할 때 이놈이 그 73년생이고 대학 후배입니다. 한동훈이하고 동갑이니까 대학도 동기인가? 73년 서울법대 나왔는데 고향은 이제 경남 마산이고 실제 연수원은 32기입니다. 사법고시는 40회인데 2년 동안 뭐 하다가 이게 연수원은 좀 늦게 들어갔네요. 32기, 30회 서울법대 이런 자인데, 근데 하여튼 한덕수 지금 재판 담당이고요. 이상민 장관에 대해서도 온갖 공격을 막 하고, 이상민 장관도 판사 출신인데 법을 이진관보다 모르겠습니까? 말도 안 되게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게 다른 국무위원들한테도 계속 그 박상우 국토교통부 장관, 박상우 장관이 증인 나왔는데 막 계속 증인 보고 모욕을 주고 증인이 그러면 하면 되느냐, 완전히 내란을 전제하고요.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추경호 원내대표한테도 왜 답변을 안 하느냐 이런 식으로 계속 그 이야기하고요. 뭐 이러다 보니까 실제 경향신문에서 이런 기사가 났어요. 경향신문에서 이진관 판사의 호된 추궁과 쾌도난마, 내란 재판을 이렇게 해야 된다. 이게 뭡니까? 참 이게 이진관 부끄럽다. 이런 기사가 있고요. 또 이게 어떤 기사가 있느냐. 뭐 실제 그 여러 가지로 이제 그 있네요. SBS에도 이게 나옵니다. 왜 이렇게 판사가 다르냐? 돌직구 이진관, 농담조 지귀연, 이런 식으로 지귀연하고 비교해서 좌파들이 돌직구다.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떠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다 보니까 제가 재명인의 말 카페에 재명인의 말에 들어갔더니 차기 대법원장 후보 이진관, 차기 대법원장 후보 이진관 막 이러면서 이자가 이제 그 완전히 뭐 개딸들이 전부 이게 대법원장 충분한 자격이 있다. 대법원장 충분하다. 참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온갖 아부를 하고 있습니다. 참 이게 이걸 보고 제가 부끄러운 판사다 생각이 들어요. 이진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식으로 이게 진짜 원칙이 있고 소신 있고 용기 있으면요. 왜 이재명 재판을 중단하냐? 야, 이진관, 막 대학 후배니까 뭐 말로도 되지. 왜 재판 중단하냐? 이재명 재판은. 이재명이 무섭지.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덕수나 이제 죽은 권력은 왜 짓밟아야지. 그래 이게 살아있는 이재명이가 너 대법원장 시켜준다더냐? 대법관도 뭐 26명으로 늘린다는데 그럼 이게 네가 대법원장 대법관 1순위 되겠네? 1순위? 그렇게 자리가 탐나냐? 이게 판사냐고. 법은 원칙은 완전히 무시하고 완전히 이재명 눈치만 봐가 대법관 한 자리 노려보려고 말도 안 되는 게 졸속 하면서 이게 편파적으로 온갖 이게 국무위원들 모욕 주고 추경 원내대표까지 그러면서 그래 김용현 장관 변호인은 말 한마디도 내가 동상 보니까 공손하게 말 한마디만 하겠다는 말한 게 1분도 안 몇십 초밖에 안 되던데 그러게 그래 변호사 2명을 감치를 15일씩이나 구속하냐? 이게 재판권이냐? 참으로 이게 부끄럽다. 하여튼 이진관 이자는요, 뭐 고발했을 겁니다. 직권남용 형사처벌 해야 되고요. 국민의힘에서 이제 곽규택 의원이나 성명이 높기 때문에 국민의힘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우리 민주당은 뭐 말만 하면 판사 탄핵한다고 직위원 난리잖아요. 우리가 이 이진관도 공수처에 고발하고요. 그 다음에 그 탄핵 발의할 수 있거든요. 국민의힘에서도 강력하게 규탄해야 됩니다. 진짜 이런 자가 그 재판한다는 게 부끄럽다. 이재명 앞에서는 고양이 앞에 쩔쩔매더니 이제 뭐 우리 우파 재판하니까 완전히 이재명한테 잘 보여가 대법관 한 자리 해보려고 미쳐서 날뛰는 이런데 그 진짜 정치 판사는요, 우리가 강력하게 심판하고요, 국민께 널리 널리 알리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여튼 이 국민의힘도 이진관 판사에 대해서 제대로 이게 그 본질을 국민께 알리고 탄핵이나 그대로 해야 되고, 아마 김용현 변호인 측에서도 법적 대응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하여튼 이런 정치 판사 때문에 사법부 신뢰가 땅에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앞으로 어떤 이게 결과도 아마 무조건 이게 결론 내려놨고 예단해놨고 말도 안 되게 그 결론 내리지 않을까. 지가 먼저 연내에 뭐 내란 선고하겠다고. 아니 윤석열 대통령이 우두머리라면서 그러면 윤 대통령이 내란이 먼저 선고돼야지. 한덕수부터 뭐 중요인무다 내란이다 전제해놨고, 그럼 이게 윤 대통령이 내란이 전제돼야 한덕수가 내란 중요임무 종사자나 뭐 내란 우두머리 방조가 되는데, 말도 안 되는 게 그 판결을 먼저 내리려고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이게 부끄러운 정치판사다. 이렇게 비판하고요. 빨리 이재명 재판이나 재개해라. 참 이게 부끄러운 놈. 이렇게 저는 보고요. 이런 정치판사를 반드시 우리가 걸러내야 된다. 조희대 대법원장 다음에 인사권 행사에서라도 이런 정치판사는 쏟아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